그동안 컴퓨터 게임 정도로만 알고 있던 e-스포츠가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정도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대전에 게임 산업의 중추 역할을 할 e-스포츠 게임장이 유치될 가능성이 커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.
2017년 기준 국내 게임 시장 규모는 13조 1,400억여 원으로 1년 전에 비해 20% 넘게 성장했습니다. 그만큼 게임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 e-스포츠가 2022년 중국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. 정부가 현재 서울에만 있는 e-스포츠 전용 경기장을 지역에도 조성하기로 하면서 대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대전시는 국비와 시비 등 70억 원을 들여 엑스포 과학공원 내 첨단과학관에 500석 규모의 e-스포츠 경기장을 짓고 관련 시장을 키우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. 대전 지역 게임업체는 80여 곳으로 최근 3년 새 6배나 늘어나는 등 성장 가능성이 큰 점을 감안해 게임 산업을 주력 산업으로 키우겠다는 겁니다.
E-스포츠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해서 우리 시에서는 금융이라든지 기술사업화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해서 시행할 계획입니다.
대전을 비롯해 부산과 광주 등 5곳이 e-스포츠 게임장 유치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정부는 이 가운데 3곳을 다음 달 선정합니다. 전국 어디서나 2시간 내 접근할 수 있는 대전엔 올해 e-스포츠 대통령배 대회를 비롯해 각종 대회도 추진해 경기장 유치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.
직접적으로는 e스포츠 경기장에 오시는 관광객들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게 될 것 같고요. 또 한편으로는 대전에 있는 게임 업체들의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 같습니다.
앞으로 e-스포츠 프로구단까지 대전에 창단되면 대전은 국내 e-스포츠 산업의 메카로 우뚝 설 전망입니다. TJB 김성민입니다.